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어, 새벽 지금 두 시 사 분을 가리키고 있고, 어, 제가 이렇게 또 방송을 킨 이유는, 어, 버닝, 어, 버닝, 이번 주말 버닝이 이제 시작이 됐고, 이제 토요일, 음, 토요일을 기점으로 해서 첫 번째 버닝, 첫 번째 버닝이 이제 시작이 됐는데, 이제 백이십 분을 다 채워서 이제 마무리되는 시간이 이제 두 시입니다. 어, 그래서 마무리 방금 제 본캐로 또 완료를 했고, 어, 모바일 접속까지 해서 풀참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보상이 뜨는지 한번 확인하고, 이제 하루에 얼마씩 이제 비피나 그런 선수팩이 들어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자, 일단은 모바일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에이 그룹은 추천된 세 개 중에 한 개 선택, 그 다음에 에스에스, 더블 S 그룹은 다섯 개 중에 하나 선택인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비피 온리로 가보겠습니다. 가면은 자, 오, 오백만, 천만, 그 다음에 사백만, 칠백만, 사백만인데 요거죠. 그러면은 요거 일단은 B그룹인데도 뭐 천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나오는 그런 정말 좋은 그런 아이템인데, 그죠? 자, A그룹부터 출발하겠습니다. 가, 갑시다. 자, 가면은, 어, 팔백만, 그 다음에 오백만에서 천만, 그 다음에, 어, 구십이 오버롤인데 이건 진짜 안 좋거든요, 여러분들. 이건 뭐 아시다시피 진짜 안 좋은 거고, 어, 요거를 가거나 이제 요거를 가야 되는데, 솔직히 천만 원 받나 뭐 팔백 받나 뭐 똑같기 때문에 요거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최대한의 그런 금액을 보여줘야 되기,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좀, 어, 최대한 좀 좋은 방향으로 좀 가겠습니다. 자, 세 번째. 자, 가면은, 어, 또 천만 원 이렇게 나오고 있고, 아, 보상 이렇게 약, 뭐 강하진 않은데 일단, 그죠? 어, 천만 원. 그리고 이제 에스에스부터가 좀 중요합니다. S랑 에스에스가. 자, 가시면은, 오, 뭐 다섯 개 나오네. 그지? 보면은 뭐야 이거? 팔월 버닝 오버롤 구십사 수, 뭐 선수팩, 그 다음에 LH 유씨엘 핫시즌 이백. 와, 백지명 삼 카? 어, 이런 것도 있네. 어, 일단은 티케이엘 삼 카라. 솔직히 백 명을 그때 이제 살펴봤는데 정말, 어, 삼 카가 떠도 뭐 그렇게 좋지 않은 선수도 좀 있는데, 어, 좀 고민이 많이 되네요. 어, 저는 일단은 여러분들 궁금해하시니까 요거 티케이엘 한번 가보겠습니다. 요거 티케이엘. 그래도 티케이엘 한번 가보고 에스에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면은, 오, 뭐야 이거? 구십육짜리 있고 뭐 구십삼짜리. 야, 참 고민되네요, 그죠? 구십육짜리라. 이게, 야, 이게 참 저번에 이제 여러분들 보시면 알다시피 이게 진짜, 아, 너무 어, 좋은 선수팩이 또 나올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런 것도 있고, 음, 저는, 음, 은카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요거도 있지만 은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은카 보여주면서 어, 이렇게 받아줬고, 솔직히 저기 팩도 참 좋은 팩이지만 요거 이제 궁금해하신 분들, 요거 이제 은강팩 또 도전하신 분들 있기 때문에 요거 한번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다섯 개 한번 받고 갈게요. 일단은 보상을 받아봤는데 어, 뭐 생각보다 그렇게 좋진 않네요. 일단 팔백, 그 다음에 천만원, 천팔백이죠. 어, 그러면 여기서 요거 두 개인데 요거 중에서 오백만원, 그러면은 이천삼백이죠. 어, 여기서 한 일억 정도가 좀 나올 거라 생각했는데, 어, 예상과는 좀 달리 좀 많이 빛나고 있습니다. 그죠? 자, 백지명인데 요거 한번 삼 카니까 우리도 좀 믿어볼 수 있거든요. 그죠? 여기서 뛰어나옵니다. 그죠? 약간 이거, 어, 브라질 선수입니다. 이거 스트라이커 아드리아노 오천만원. 오, 오천만원이면은, 어, 아까 선택 안 한 게, 어, 다행이네요. 그 비피 선택 안 한 게 오천만원. 그러면은 지금 한, 어, 칠천오백 정도 나온 거죠. 그죠? 자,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그죠? 음. 자, 요거 한번 가볼게요. 요거는 솔직히 이제 많은 분들이 속아서 좀, 어, 안 좋은 것들을 볼 수가 있는데, 일단은 핫이 뛰어나오고 이제 이게 삼 카라는 삼 카 이상이란 거죠. 이제 코로에프 사 카! 와! 역대급이다. 와! 왜 본캐에서 이런 게 뜨냐? 이거 도전할 만하다 이거. 와, 이 팔립니까 이거? 어, 이런 게 뜨네. 와, 그럼 삼억이랑 일단 이게 좀 비현실적으로 좀 나왔는데 벌써 지금 아드리아노 쌓이고 있죠. 일단 티케이엘이 지금 쌓이고 있다는 거는 지금 백지명 삼강팩을 많이 선택하고 있다는 거죠. 그죠? 지금 어, 일단 저는 본캐에서 지금 삼억이 넘게 나왔습니다. 그죠? 어, 이렇게 해서 제 본캐는 일단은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아, 자, 여러분들 일단은 뭐냐, 원래 그 아이디를 하나 더 받아서 이제, 어, 진행을 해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좀 안내를 해드리려고 했는데, 일단은 어, 이제 뭐냐, 주인분이 아직 연락이 안 돼가지고 일단은 빨리 올려드리, 올려드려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좀 결정을 했고, 일단 저는 어, 이런 식으로 받았습니다. 일단은 일단은 솔직히 이제 육십 분 한 시간까지는 어, 비피가 되게 짭니다. 비피가 되게 짜고, 뭐 어디 있습니까? 여기 랜덤 보상을 보시면은 A그룹까지 이렇게 있는데, 선수팩을 만약에 이제 이런 것들이 나오면 무조건 받으시고, 솔직히 비피나 이런 것들은 이제 하위 클래스 선수들이 많이 나오네요. 그죠? 어. 그래서 이제 A, B는 좀 기대를 하기가 좀 그렇지만, 이제 S그룹부터 제가 이제 먹은 것들이 어, 뭐 티케일, 어, 요거 먹었고, 그 다음에 요거, 어, 높은 거 먹었네. 어, 요런 거. 아, 요거 먹었구나. 어. 그래서 일단 이런 것들이 일단 다섯 개, 그러니까 다섯 개 중에 하나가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여러 개가 나오고 있는 모습이, 그리고 아까 그 아이콘 포함팩, 어, 그런 것들이 지금 여기 나와 있는데, 솔직히 이게 제일 고tier인 줄 알았는데 이제 좀 밑에 위치하는 걸 보면은, 어, 그렇게 좀 고tier는 아니다. 어, 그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 은강팩을 어, 저는 오히려 고른 게 낫다고 봅니다. 위에 있는 거 보니까. 그래서 저는 크루이프 사 카를 어, 먹게 됐네요. 그죠? 삼억이라는 아주 큰 돈을 먹게 됐고, 저게 오 카가 떴으면은 어, 개쌤 역대급인데, 아무튼간에 어, 아주 잘 먹었고, 일단은 이거 하나로는 좀 검증하기 힘들지만 여러분들 어, 선택하실 때, 어, 요런 거를 일단 잘 보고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지? 일단 A, B 같은 경우에는 어, 선수팩을 고르긴 좀 그렇고 그냥 비피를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S, S 그룹에서, 에스에스 그룹에서는 어, 선수팩을 한번 어, 선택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죠? 여기 행운의 비피 카드 요런 것들이 안 나온다면, 그죠? 어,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어, 빨리 올려드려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좋은 버닝이 되시길 바랍니다.